메리 크리스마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12월 넷째 주 갈보리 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립니다. 선교 소식입니다. 갈보리교회에서는 미얀마 신학생들을 대상으로 지난 7월 중순부터 내년 1월까지 이미용 강좌 프로그램을 지원 및 후원하고 있습니다. 전문 강사가 운영하는 헤어샵에서 실제 손님들을 대상으로 실습을 진행하는데요. 이 기술을 통해 미얀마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고 향후 선교의 자립에 자리매김하는 데 사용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 많은 성도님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 땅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성탄음악회가 풍성하게 열렸습니다. 또한 새가족 환영잔치에서는 갈보리에 오신 새 가족들이 모여 서로를 소개하고 환영하는 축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배 사이사이마다 브릿지 콘서트인 기타 연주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며 잠시나마 추운 마음을 따뜻하게 녹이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주신 다양한 컨텐츠와 기독교 문화로 이웃과 세상을 섬기고 나누며 나아가는 우리 갈보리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내일 12월 25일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탄 예배가 있습니다. 1부는 담임 목사님, 2, 3부는 원로 목사님이신 박조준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특별히 25일 당일은 성남 아트센터 주차 이용이 불가하오니 대중교통을 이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아오는 27일 수요 예배에는 영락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운성 목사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모두 오셔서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금일 3부 예배에는 유아 세례가 있습니다. 귀한 어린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1부에서 3부 예배 후 본관 2층 로비에서는 색소폰 앙상블 브릿지 콘서트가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일 1부에서 3부까지 남선교회에서 주관한 어묵데이가 진행됩니다. 추운 겨울 따뜻한 어묵 국물로 몸과 마음을 녹이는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12월 31일 주일 송년 예배 시 성찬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금일 예배 후 2024년 달력을 나누어 드리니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다음 주 12월 31일 주일은 문서 선교를 위한 착한 사마리아인 주일로 드려집니다. 각종 문서 자료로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교육부 소식 전해드립니다.
어제 오후 유스 브로드웨이에서 준비한 뮤지컬 The Sound of Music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올려졌습니다. 전 세계인을 감동시켰던 노래와 드라마를 뮤지컬로 만나보는 시간이었는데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추억을 자극하는 아름다운 음악을 통해 남녀노소 모두가 따뜻해지는 행복한 공연이었습니다. 4개월의 시간 동안 함께 준비하며 멋진 무대를 만들어준 배우 친구들과 스태프분들, 그동안 기도해주신 성도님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오후 3시 30분 지하 1층 순전한 도서관에서는 청년교구에서 주관하는 크리스마스 파티가 열립니다. 특별히 청년들이 직접 준비한 공연과 음식을 통해 모두 풍성하고 행복한 시간이 될 텐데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for you라는 제목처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은혜 가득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